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소식은 어린 트로트 가수 김호중 군과 그의 삼촌 같은 존재인 장민호 씨에 관한 이야기로 한남동 별장과 관련된 깜짝 놀랄만한 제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대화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한 소속사 내부 관계자의 제보에 따르면 김호중 군은 삼촌처럼 자신을 돌봐준 장민호 씨에게 큰 결정을 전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트로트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김호중 군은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상당한 금액을 모아 한남동에 위치한 별장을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별장에 삼촌과 함께 살고 싶다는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김호중 군은 장민호 씨와의 대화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촌, 제가 한남동에 있는 별장을 샀어요. 이제 삼촌이 저랑 같이 살면 좋겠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장민호 씨는 놀란 듯한 표정으로 부모님과 함께 살 생각은 없는 거야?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김호중 군은 부모님은 고향에 남아있기를 원하신다며 저는 삼촌과 함께 살고 싶어요. 삼촌은 저에게 부모님처럼 소중한 분이니까요. 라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장민호 씨는 김호중 군의 제안에 깊은 감동을 받았지만 동시에 약간 당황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제안은 단순히 재정적인 성공을 넘어 김호중 군이 삼촌으로서 자신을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팬들 역시 이 소식을 접하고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큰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을 통해 가족 이상의 유대감을 표현한 김호중 군의 성숙한 모습에 많은 이들이 감탄했습니다. 장민호 씨는 인터뷰에서 이 상황에 대해 언급하며 김호중이 이렇게 깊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게 참 대단해요. 김호중이는 항상 저에게 밝은 에너지를 주는 친구예요. 그와 함께 있으면 저도 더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며 김호중 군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는 김호중이와 함께 지내는 것을 진지하게 생각해보겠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팬들 사이에 두 사람이 정말로 함께 살게 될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김호중 군과 장민호 씨의 관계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두 사람은 서로를 만나게 되었고 그 후로도 꾸준히 우정을 쌓아왔습니다. 김호중 군은 여러 인터뷰에서 장민호 씨를 삼촌 같은 분으로 표현하며 삼촌은 항상 저를 챙겨주시는 분이에요. 부모님처럼 소중하고 언제나 힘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삼촌과 함께 살면 더 행복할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장민호 씨도 이에 대해 김호중이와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즐겁고 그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이 저에게는 큰 기쁨입니다. 라고 화답하며 두 사람의 특별한 관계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뽕숭아 학당과 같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보여준 두 사람의 케미는 그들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방송 내내 장민호 씨와 김호중 군은 마치 진짜 가족처럼 서로를 챙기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들이 단순한 가수와 후배 관계를 넘어서 가족 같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방영된 뽕숭아 학당 인생학교에서 두 사람은 특별한 협업을 선보였습니다. 프로그램 속에서 서로의 강점을 살리며 환상적인 팀워크를 자랑했고 이 과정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신뢰와 우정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김호중 군은 특유의 유쾌함과 예능감으로 큰 웃음을 선사했고 장민호 씨는 그와의 호흡을 맞추며 프로그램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그들의 호흡은 단순한 방송을 넘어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동반자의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것은 파리에서 펼쳐진 뽕명가왕 대결이었습니다. 이 대결에서 탑 육 멤버들은 서로를 향한 끈끈한 우정을 보여주었고 특히 김호중 군과 장민호 씨는 서로를 배려하며 경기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게임 도중에는 예상치 못한 반전과 재미있는 순간들이 이어지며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김호중 군과 장민호 씨는 이러한 순간 속에서도 끊임없이 서로를 격려하며 뛰어난 호흡을 보여주었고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돈독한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처럼 김호중 군과 장민호 씨의 관계는 단순한 가수와 후배, 삼촌과 조카를 넘어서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특별한 동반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한남동 별장 사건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었고 팬들은 앞으로 두 사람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갈지 기대에 차 있습니다. 김호중 군은 이번 인터뷰에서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장민호 씨와 함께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삼촌과 함께 더 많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저의 노래를 들려드리고 삼촌과 함께라면 더 많은 도전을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장민호 씨도 김호중이가 더 많은 무대를 경험하고 그 과정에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 라며 김호중 군을 향한 깊은 신뢰를 나타냈습니다. 김호중 군과 장민호 씨의 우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이들의 다음 활동과 무대를 기대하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남동 별장에서의 제안을 통해 두 사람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고 그들의 관계는 더 이상 단순한 방송 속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에서의 깊은 유대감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두 사람이 함께 보여줄 무대와 그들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이들의 특별한 관계가 계속해서 아름답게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